반갑습니다. 경기실버방송 전문 강사 초긍정 힐링천사 김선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못 지내셨어요? 네. 테레비 보시면서 티비에서 몇 명 사망하고 뭐 태풍이 이렇게 갔고 장마가 이렇게 졌다 이런 거 많이 들으셨죠? 네, 그러나 또 맑은 날이 또 있잖아요. 비가 오면 맑은 날이 있고 또 맑은 날이 있으면 비가 오고, 그치요? 자, 오늘은 노인의 수칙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물론 어르신들 너무너무 잘 아시지만 그래도 복습하는 의미로 한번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 번 노인의 수칙은 혼자서 즐기는 습관을 길러야 돼요. 그렇죠? 계속 누구 막 전화해가지고 내가 혼자 이거 하고 있다, 내가 좀 우울한 것 같다, 내가 혼자 있으니까 밥맛도 없다, 혼자 있으니까 머리가 아픈 것 같다 막 이러시면 안 되잖아요. 그치요? 네, 혼자서 잘 지내는 습관을 지금부터 차곡차곡 기르셔야 돼요. 그치요? 네, 두 번째는 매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 돼요. 그치요? 아유, 우리 큰아들도 참 감사하다. 우리 며느리도 너무 감사하다. 우리 손주도 너무 감사하다. 또 우리 친구도 너무 감사하다. 어, 김선희 선생님도 너무 감사하다. 이렇게 감사한 생활을 계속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정말 몸속에서 감사의 호르몬이 나와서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아셨죠? 네. 세 번째, 세 번째는 새로운 기계 사용법을 아셔야 돼요. 테레비, 티비가 안 나오면 막 전화해가지고 티비가 안 나오는데 어떻게 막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티비 정도 아, 다시 껐다 키거나 코드를 다 뺐다가 다시 키거나 이런 식으로 티비도 할 줄 아셔야 되고, 또 전자레인지가 안 돌아가서 막 굶고 막 이러면 또 안 되잖아요. 그치요? 그러니까 전자레인지 사용법 정도는 아셔야 돼요. 아셨죠? 네, 알겠습니다. 네 번째, 교통이 혼잡한 시간대는 나가지 마셔야 돼요. 학교 가고 아침에 막 출근하고 그런데 막 전철 같이 타셔가지고 더운데 꽉 끼어가지고 할머니들이 그러면 너무 힘드시지요. 그리고 또 우리 어린 친구들이나 그런 분들이 아, 좀 집에 계시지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안 되겠죠? 네.
학교 다 가고 출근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전철이 굉장히 텅텅 비어요. 그럴 때 이동하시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친구 만날 때도 친구야 언제 만나자 그러면 그 시간대를 피해서, 바쁜 시간대를 피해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네, 짐을 많이 들고 다니면 안 돼요. 제가 좀 건강이 안 좋았을 때 골반에 금이 갔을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병원에서 절대 무거운 걸 들지 말라 그래요. 허리, 우리 또 여자들은 허리나 이런 데가 굉장히 많이 약해졌고 아이를 낳는 바람에 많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무거운 걸 들으면 절대 안 된대요. 아셨죠? 무거운 거 들지 말아주세요. 네, 다음에 여섯 번째는 화장실 사용 시 문을 꼭 닫고 앉을 때도 무릎을 꼭 이렇게 붙이고 있어야 돼요. 아우, 뭐 우리 손주들인데 어때? 이러면서 문을 활짝 열어놓고 다리를 이렇게 벌리고 이렇게 두시면 안 돼요. 아셨죠? 네, 예쁘게 문도 딱 닫고 깔끔하게, 어, 우리 할머니는 할머니가 아니야 막 이렇게 할 정도로 예쁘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그다음에 일곱 번째, 일곱 번째는 죽기 전에, 죄송합니다. 죽기 전에 자기 물건을 좀 줄여야 돼요. 돌아가신 다음에 보니까 물건이 너무 많아서 자손들이 그걸 정리하는데도 너무너무 힘들어 하시는 분이 많이 계셔요. 그러니 아, 이 정도는 되겠다. 예쁜 거 있고 그런 거는 친구도 주고 또 이렇게 주위 사람도 많이 이렇게 주면 돼요. 또 한 가지 거기서 절대 안 되는 것은 나 안 입는 거는 너 입어라 이러면서 며느리를 주면 안 돼요. 며느리하고 어르신하고 연령 차이가 있으시잖아요. 세대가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거 안 입는다고 막 화내시는 어르신이 계셔요. 그러면 안 되죠? 네, 우리 어르신들은 그런 분 안 계셔요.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여덟 번째, 허둥대거나 서두리거나 뛰지 말아야 돼요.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 막 허둥대다 확 다치면 누구 손해? 나 손해. 나 손해고 누가 속상해요? 자녀들이 또 속상해요. 그치요? 우리 자녀들, 우리 귀한, 우리 예쁜 우리 자녀들이 속상하면 안 되잖아요. 아셨죠? 네. 이번에는 아홉 번째, 친구가 먼저 죽어도 태연해야 돼요. 하늘나라에 가는 거는 순서가 없잖아요. 그러니 누가 먼저 가도 아, 갔구나, 친구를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래야지, 막 우울하다고 어, 친구가 가니까 이제 그 다음 차례는 나야 막 이러면서 그러시면 안 돼요. 그러면 정말 우울증이란 놈은 우울한 마음을 요만큼이라도 갖고 있으면 우울증이란 놈이 막 와서 달라붙어.
우울한 마음 갖지 않기로 해요. 아셨죠? 네네. 열 번째, 열 번째는 여행을 자주 하기로 해요. 여행이라서 꼭 먼 데가 아니라 그랬죠. 그냥 전철 타고 낮 시간에 조금 어, 요 좀 다른 도시로 가서 구경하고 거기서 점심도 먹고 이러고 오는 게 여행이에요. 아셨죠? 네, 그렇게 자꾸 바깥바람 쐬고 나갈 때는 어떡하라고요? 마스크, 거리 유지, 손 깨끗이 씻기. 아셨죠? 네. 열한 번째, 열한 번째는 꾸준히 운동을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해서 막, 막 이렇게 하고 그러는 게 아니고 김선희 선생하고 같이 하는 율동, 치매 예방, 박수, 건강 박수 그런 걸 하셔야 돼요. 손뼉을 많이 치시고 어깨 많이 움직이시고 허리를 많이 움직이셔야지 건강하다 그랬죠? 이렇게 노인의 수칙을 다 지킬 때 아주 젊은 노인이 되는 거예요. 그럴 때 많은 사람들이 어머 아주 젊은 노인이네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 거예요. 젊은 노인이 되고 싶으세요? 많이 연세 드신 할머니가 되고 싶으세요? 젊은 노인이 되고 싶으시죠? 네. 젊은 노인이 되려면 제가 말씀드린 노인의 수칙을 다 지켜주셔요. 아셨죠? 네. 이 시간에는 그래서 젊은 노인이 돼서 젊은 그대라는 노래를 가지고 제가 또 치매 예방 율동 동작을 할 건데, 자, 순서를 알려드릴게요. 네, 처음에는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 하나 둘 하나 둘 고삐 잡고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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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또 한 번 하나 둘. 이 다음에 그 다음에는 원래는 술통인데 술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물통 잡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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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그 다음 또 한 다음에 무지개가 나오는데 무지개는 요렇게 옆으로. 네네네네. 아, 잘하십니다. 그 다음에 요렇게 또 그 다음에는 손가락으로 하나 둘 셋 넷 이리 와 이리 와 와 있어요. 너무 쉽죠? 오늘도 너무너무 쉬워요. 저만 보시면 돼요. 아셨죠? 네, 그러면 준비하겠습니다. 준비할 때는 박수를 칠 때 심장보다 손이 위에서 박수를 치셔야지 좋은 거예요. 아셨죠? 자, 준비 음악 주세요. 위로 하나 둘 하나 둘. 아싸 아싸 하. 아, 잘하십니다. 이제 팔 아프니까 겨드랑이로 아, 아싸 하고 눈치도 빠르시네요. 이제 네, 아싸. 겨드랑이를 많이 두들겨서 부종을 빼기로 해요. 자, 독소를 없애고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거칠은 벌판으로 달려가자.
고삐 잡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젊음의 태양을 마시자.
물통 잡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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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하나, 둘, 셋, 넷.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너머
하나, 둘, 셋, 넷. 무지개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내일의 희망이 우리를 부른다.
희망, 희망. 이리 와, 이리 와. 젊은 그대 잠 깨요. 하, 허, 허. 젊은 그대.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사랑스런 젊은 그대. 아, 우리 두 한번. 젊은 그대, 젊은. 아싸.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허, 허. 아싸. 자, 겨드랑이 많이 두들기셔서 우리 몸의 쓰레기통인 겨드랑이 많이 두들겨야지 독소가 밖으로 나갑니다. 자, 많이 두들겨주세요. 많이. 아싸. 잘하십니다. 잘하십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미지의 신세계로 달려가자.
하나, 둘, 셋. 고삐 잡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젊음의 희망을 마시자.
물통 잡고 벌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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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컥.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영원의 불꽃 같은 숨결이 살고 있는
무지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동그라미로. 둘, 셋, 넷.
우리를 부른다.
어서와, 어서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젊은 그대. 자, 두 손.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둘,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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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허. 하나, 둘, 허. 박수!
너무 잘하셨어요. 젊은 그대가 된 것 같지요? 네, 젊은, 젊은 노인이 돼야 돼요. 아셨죠? 네, 너무 잘하셨고요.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예쁜 모습으로 만나겠습니다. 초긍정 힐링천사 김선희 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